안녕하세요. 벤츠 프로모션의 모든 것 올댓벤츠입니다. 업데이트된 7월 프로모션 안내드립니다. 제일 먼저 컴팩트카 차량입니다. A220 해치 5%, A220 세단 5%, CLA 250 6%, GLA 250 5%, GLB 200D 5%, GLB 250 5%, 25년식 CLA 250, GLA 250 둘 다 5% 할인율입니다. 다음은 C클래스 차량입니다. C200 아방가르드 6%, C200 AMG 6%입니다. 다음은 E클래스 차량입니다. E200 아방가르드 5%, E220D X 5%, E300X 5%, E300 AMG 5%, E450X 5%입니다. 다음은 럭셔리 세단의 표준인 S클래스입니다. S450D 세단 8%, S450 롱휠베이스 8%, S500과 580은 모두 8% 할인율입니다. 다음은 드림카입니다. CLE 200, 450 쿠페는 각각 5%까지 가능합니다. 여기에 새롭게 출시된 카브리올레 모델은 2% 할인율입니다. 다음은 SUV 모델입니다. GLC 220D 4%, GLC 300 모델은 4% 할인됩니다. GLC 300 쿠페 모델은 8%, GLE 300D 모델은 8%, GLE 450 모델은 8%, GLS 450D 모델은 5%, GLS 580 모델은 5%입니다. 다음은 EQ 모델입니다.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된 EQA 250 5%, EQA 250 AMG 5%, EQB 300 AMG 5% 할인됩니다. EQE 350 플러스는 8%, EQE 350 SUV 모델은 5%입니다. 여기에 EQ 전 모델 warranty 플러스 추가 혜택이 있습니다. 다음은 마이바흐 모델입니다. 24년식 마이바흐 S580 8%, S680 8%, GLS 600과 매뉴팩처는 각각 2%입니다. 마지막으로 남자의 심장을 뛰게 하는 AMG 모델입니다. A35 세단 12%, GLB 35 7%, GT43 12%, GLC 43 5%, GLC 43 쿠페 8%, GLE 53 5%, GLE 53 쿠페 5%, G63 5%, G63 매뉴팩처 5%, SL63 3%, 마지막으로 S63 E 퍼포먼스 4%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7월 프로모션 안내드렸습니다. 구입 문의 사항은 010-3936-0722 카카오톡 채널 올댓벤츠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